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천안에 적응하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아니, 몇 번을 시키는 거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즈큥도큥 바큥부큥 루루핑. 야, 이거 왜 이렇게 노래가 희망적이야. 짜증나게. 마법소녀는 밝아야 한다고. <laughs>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마법봉과 <laughs> 마법소녀다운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감정 없이. 이렇게 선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clears throat> 나는, 나는 <laughs> 이거 왜 들려주는 거야? 잠시만요. <laughs> 아, 잠시만요. 이거 왜 들려주는 거야? 아니, 내 목소리를 두 번 들으니까 좀 이상해. 다시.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다시 한번. <laughs> 감정이 뭘 감지돼. 구라치지 마. 잠시만요. 아, 한 번 더. 자, 감정 빼. 자, 릴렉스, 릴렉스. 감정을 빼. 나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아, 이렇게 읽어야 되는구나. <laughs> 아, 짜증나. 영화 수상한 고양이와 보험회사 부장, 고요한 전설의 시작. 앗! 말하는 고양이! 뭐야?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What? 고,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것보다 마법소녀라니. 난 남자라고. 그런 사소한 거는 신경 쓰지 마. 내 이름은 양. 너에게서 마법소녀의 재능이 느껴져. 그래, 한때 꿈꿨었지. 하지만 마법소녀의 꿈은 버린 지 오래인걸. 뭐? 야, 혜택 좋은데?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톨게이트 할인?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laughs> 마법봉이 작동해. 주문은 <laughs> 대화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기만 해. 주문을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난 준비됐어. 아씨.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이게 나? 믿기지가 않아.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야! 어, 뭐. 좋아, 바로 그거야. 이번엔 강력한 주문을 외워보자. 쑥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쑥싹싹 아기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오늘도 내 미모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나! 아, 아, 눈이 부셔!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 대마법소녀님께 인사드리러 가야 된대. 예쁘겠지? 대마법소녀니까. 일 화 무설탕 한약 신임 마법소녀의 우당탕탕 첫 전투. 약 드세요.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늘 고마워. 강한 아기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기야, 아기의 근원. 저 사람이 아기의 근원? 어. 엄청난 미인! 정신 차려 부장! 윽, 너무 강한 아기가. 얼른 정화해야 해. 부장, 마법으로 아기를 정화하는 거야. 마법소녀로 변신하자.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표백의 마법 락스클린 화이트. 칫, 마, 법, 소, 녀인가? 마법소녀는 국가 기밀인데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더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라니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헉. <laughs> 얘도 말. 어, 아! 야, 왜 이렇게 세? 너무 아파. 이 힘은 뭐지? 악이 담긴 말에 취약한 상태가 돼. 저 역할이 더 나한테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럼 매도소녀잖아. <laughs> 아이씨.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지 일깨워라!
후후후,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유피언니 말투인데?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군. 아, 너무 아파요. 뭐야 이거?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디 카타클리즘!
그리디 카타클리즘!
어, 어, 세다 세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들입는 게 진짜 개웃기네. 날 방해하다니. 난방비는 어디로 빼돌린 거지?
진정해. 너도 나눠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어? 좋은데? 아, 그... 잠깐만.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거액의 화염을 부르는 마법, Financial Firestorm Terror!
승리. 아씨 힘들어. 안 하고 싶어. 삐. 어어 뭐예요 뭐예요? 이건 설마 폭주? 아스파탐이잖아. 뭐야? 그게 뭔디? 그동안 약 대신 드렸어. 뭐라고? 어떻게 그런 짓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변신해야 해, 부장! <laughs> 월화수목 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월화수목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미라클 메이크업!
미라클
비키거라 신참. 날 막지 마라. 그만두세요. 폴은 정화됐다고요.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한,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어, 약한데? 흥. 아, 그 패배. 너무 세요. 아니, 할매 왜 이렇게 세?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뽀빠 하트 웨이브! 아니 아까는 엄청 많이 찼는데 왜 왜 안 차지? 나 지금 되게 열심히 하는 중인데. 슈퍼팟 활짝 펼쳐라! 뿌슝빠슝 쉴드 전개!
맹렬한 원능을 이 자리에! Extreme Poison Gripsoul Arrow!
급솔 아로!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Cell Accumulate! 어, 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나도 곧 따라갈게요.
<laughs> 나도 곧 따라갈게.
재회의 약속 Solitude Bridge!
아우. Chaos Cleanse Resonance. 모든 것이 엔트로피 증가의 길을 따름을 인정! 죽어. 죽어. 아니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할머니, 괜찮으세요? 정신이 드세요? 미안, 허이. 아, 드디어 승리. 나도 은퇴할 수 있겠구만. 영감. 어, 끝인가 봐. <laughs> 개짧아. 오늘도 빌런들을 해치웠어. 남들 두 시간 이상 한다고? 왜지? <laughs> 난 마법에 자질이 있는 거야? 어때? 나의 마법 소녀력이? 하! 오호호호호. 오호호호호호. 삐. 아, 두큥도큥 끝. 뭐야, 되게 빨리 끝났네. 마법소녀 협곡 청소하러 갈까? <laughs>